TVCHOSUN 우리 아기가 또 태어났어요에서 배우 박보미가 이 년 전 겨우 십오 개월 된 아들을 떠나보낸 심정을 밝힌다. 오늘 이십팔 일 밤 열 시에 방송되는 TVCHOSUN 우리 아기가 또 태어났어요. 연출 이승훈 김준 작가 장주연 에서는 출산 특파원 박수홍 and 장서희가 배우 박보미 전 축구선수 박요한 부부와 만난다. 박보미는 이경규 딸 이예림의 소개팅으로 박요한과 만나게 됐다고 전했다. 장서희는 이렇게 만날 수도 있구나. 나는 소개팅 몇 번 해봤는데도 잘 안 되더라. 내가 마음에 들어하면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하고 내가 별로면 그 사람이 마음에 들어하고 라며 엇갈린 러브라인 경험 공개와 함께 한탄했다. 이에 박보미는 저도 그랬었다라며 공감했고 남편 박요한은 이 이야기는 오늘 처음 듣는다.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게 당연히 있었겠지만 좀 새롭다라고 폭풍 질투심을 드러냈다. 그러자 박보미는 남편을 딱 만났는데 자신감 있는 모습이 멋있었다. 첫 만남에 네 시간 동안 수다를 떨었다며 남편을 띄워줘 다시 한번 장서희의 부러움을 자아냈다. 한편 박보미 박요한 부부는 십오 개월 만에 하늘나라로 떠난 첫 아들 시몬이를 떠올리며 눈물을 쏟았다. 박수홍은 그 슬픔을 들었을 때 전국민이 너무 놀랐다며 위로했다. 아들 생각만으로도 눈시울이 붉어진 박보미는 아이가 품 안에서 갑자기 몸이 경직되면서 축 늘어지더라. 남편한테 시몬이 죽은 것 같아. 애가 안 일어나라고 울면서 얘기했다고 당시를 떠올렸다. 박요한도 끝내 오열했고 부부의 깊은 슬픔에 출산 특파원 박수홍과 장서희도 함께 눈물을 떨궜다. 이후 약 이 년 만에 박보미 박요한 부부에게는 또 다른 천사가 찾아왔다. 둘째 딸을 품은 두 사람에게 많은 응원과 축하가 쏟아진 가운데 박보미 박요한 부부의 출산 이야기는 오늘 이십팔 일 화요일 밤 열 시 방송되는 국내 최초 출산 중계 버라이어티 TV CHOSUN 우리 아기가 또 태어났어요에서 만날 수 있다. 여는 호라살과로.